그래서 굉장히 좀 깐깐한 타입이라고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보아랑 스캔들이다? 보아가 뭐 전현무를 좋아한다? 아니에요. 전현무가 보아랑 결혼하고 싶다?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보아는 세계적인 스타였고, 이런 사람하고도 나는 친하다라는, 내가 발이 넓은 사람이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냥 한 거지 않나. 뭐가 속내가 있어서 한 것도 아니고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또 전현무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응. 내가 공부는 많이 했고 배움은 많았으나 그거를 풀어먹고 살기는 조금 어려운 사주예요.
음.
이 사주 자체가 약간 유머스러운 면도 있고요. 위트함도 있고요. 구속, FM, 틀에 박혀 있는 생활을 조금 좋아하지 않아요. 자기가 만들어 놓는 틀 안에서 움직이는 걸 좋아하지, 모든 사람들이 다 할 수 있는 거 있잖아. 아침에 출근하고 점심밥 같이 먹고 저녁에 이거를 FM 성향이 없어요. 자기가 만들어야 돼요. 모든 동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유분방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자기 아웃라인에서 틀을 만들어서 사는. 예를 들어 아침 9시 밥을 먹어야 되면 이 사람 아침 9시 밥 먹어야 돼요.
아,
네. 자기 스케줄에는 굉장히 체계가 좀 있는 타입형이라 봐야 돼요.
음,
그리고 뱀이 개달에 태어났기 때문에 내가 가진 진로보다는 다른 선택을 해서 갈 수 있는 방향선이 있다라고 나왔으니까 공부를 많이 했어도 이쪽으로 좀 빠져야 되는 그런 게 있겠죠.
음.
맞아요. 그리고 보니까 뉴스도 한번 떴죠. 라방.
아, 네네.
네, 라방도 떴죠.
보아, 보아.
네, 보아 씨랑 라방도 떴는데 이게 그분하고의 스캔들이 있었다 조장은 보다는 이런 얘기 해도 되나?
그냥 한 거야. 아, 궁금해요.
네. 궁금하네요.
과시요?
음, 나 이런 사람하고 사귄다. 뭐,
아니, 사귄다가 아니라 이런 사람하고 친하다? 사귀진 않아요. 눈이 높아요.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잖아. 자기가 정해놓은 아웃라인에서 뭐든지 막 움직여야 되는 체계적인 힘을 가지고 있다고. 만약에 아내라는 사람도 자기 아내 틀에 움직여야 돼요. 그래서 굉장히 좀 깐깐한 타입이라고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보아랑 스캔들이다? 보아가 뭐 전현무를 좋아한다? 아니에요. 전현무가 보아랑 결혼하고 싶다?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보아는 세계적인 스타였고, 이런 사람하고도 나는 친하다라는, 내가 발이 넓은 사람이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냥 한 거지 않나. 뭐가 속내가 있어서 한 것도 아니고요. 그냥 술김에 <laughs> 그냥 생각 없이 킨 거야, 이거는. 예. 뭔가 여기에서 뭔가를 뭐 보여주거나 내가 얘랑 친밀한 관계가 있고 뭐 열애설을 만들고 싶고 자기가 뭐 뜨고 싶어서 이슈화를 만든 건 아니에요.
보여주거나,
그냥 단순하게 난 이런 사람하고 친해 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한 걸로.
그렇게 그냥 생각 깊게 한 행동은 아니에요. 원래 2, 3월에 구설은 있어요. 사주에도. 지금 이렇게 지나가는 걸로 봐야 되고, 요걸로는 그렇게 길게 가는 이슈는 아닐 것 같고요. 음력으로 4월, 양력으로 5월 달이 되면 조금씩 잔잔하게 묻혀져 갈 걸로 좀 보이는 걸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일단 엔터테이너로는 거의 탑급이잖아요.
응. 응. 네네.
대체할 수 없을 정도로 성장을 지금 계속하고 있는데 아마 올해, 내년, 내후년 계속 계속 성장해 나가는 사람이 될까요?
응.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을 대신할 지금 MC가 그렇게 많이 보이지 않아요. 네. 그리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예능에도 적합한 끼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점잖하게 해야 될 프로에서도 갖출 수 있는 언변을 가지고 있어서 여러 가지에 다 등용을 해도 나와도 문제가 안 되는 사람. 그래서 점점점 대세 MC로 갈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가끔 가다가 약간 푼수적인 성향이 조금 있어요. 네.
귀엽게 귀엽게 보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뭐 예능에서도 MC가 좀 가능한 걸로 봐야 되니까 이분 자체에서는 그게 흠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장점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장점이.
그리고 딱딱하면은 그 분위기, 가벼우면 그 분위기에 갈 수 있는 지혜, 융통성은 있습니다.
대인관계는 좋은가요? 박나래처럼 되게 주변에 이렇게 아우르고.
박나래 씨가 100을 아우른다고 하면 전현무 씨는 70을 아우른다고 <laughs> 봐야 되지 않겠나. 네.
그래도 굉장한
네, 굉장해요. 왜냐면 그리고 이분이 자기 자신이 뭐 욕먹거나 질타를 받는 걸 별로 좋아하는 타입이 아니에요. 그래서 미연에 이렇게 긋는 재주가 있어요. 뭐 나랑 안 맞거나 나에 대해서 뭐 좀 험담을 할 것 같아 싶으면 미리 이분은 이게 벽이라는 걸 두는 걸로 보여요.
험담을 하거나
그래서 크게 아마 MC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시간까지 갈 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남한테 손가락질을 받거나 욕을 먹는 것까지는 없고요. 단지 연애운에서 예, 조금의 소리는 조금 있을 수 있는 거.
아이고.
사람이 좋다 보니까 얘도 좋고 쟤도 좋고 하다 보니까 이게 남들 보는 눈에 좀 구설이 좀 될 수 있는 영향력이 좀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냥 계속 그러면 그 연애운은 그런 상황으로 계속 진행이 되는 건가요?
얘는 진지하고 진짜 사귀거나 결혼할 사람이면 이렇게 안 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럼 결혼은 할까요? 빨리, 빨리 해야 되지 않나? 나이도 지금.
네, 결혼의 생각은 해요. 결혼을 하고 싶다는 마인드도 이제 한 작년부터 조금 이제 열리기 조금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안 하지는 않습니다. 합니다. 자기 라이프를 좀 중요시하기 때문에 자기 라이프를 조금 2, 3년을 더 즐기고 난 후에 할 거라는 뭐 계획은 좀 있는 것 같아요. 말은 안 해도. 그리고 정말 결혼할 배우자는 이렇게 쉽게 밝히지 않아요. 내가 봤을 때.
아,
네, 그리고 드러내지 않을 것 같아요.
어떤 직업을 가진 여자하고 잘 어울릴까요?
제가 봤을 때는 아나운서 쪽 아니면 정말 평범하면서 자기 관리를 잘하고 자기 위치를 잡아놓은 일반인.
음,
근데 막 연예인으로서 이름을 날리거나 연예계 생활을 하는 사람으로는 보이지 않고요.
날렸거나,
좀 약간 보수적인 성향이 조금 있어요, 이분이.
음,
그래서 여자에 대한 개념도 보수적인 게 조금 묻어있지 않을까.
음,
지금은 결혼까지 뭐 깊게 가는 만남이 아니니까 뭐 사람은 다 누구나 만났다 헤어질 수도 있는 거니까. 근데 정작 내 뇌의 선택은 좀 조심하면서 자기 관리를 좀 잘하는 일반인, 아나운서 쪽 요렇게 좀 봐야 돼요.
음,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